쳤습니다. 아, 파울. 좋습니다. 몸쪽으로 들어오는 볼. 지금은 쳐내지 않았어도 스트라이크로 판정 정도의 볼이었었기 때문에 잘 쳤습니다. 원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아, 잘 쳤는데 너무 땡겨친 볼. 파울. 투 스트라이크. 또 지금처럼 어, 타자, 어, 타자 예준이는 투수가 던지는 볼을 잘 보면서 받쳐놓고 가볍게 친다라고 하면 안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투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유격수 앞 안타 치고 출루하는 유예준 선두 타자 출루합니다. 드디어 공주중학교 공격력 살아나기 시작합니다.